어, 기다려. 다 앞으로만 찍지.
누가 이양 그냐? 뭐, 아, 애기가 그러는구나.
잠깐만 나와보실래? 옆, 옆으로.
집에 다 왔어. 집에 다 왔어, 이제. 다 왔어.
가자.
고등어 가. 집에 가.
빨리 털고.
까마. 아휴, 미안해. 어, 어 누구야?
옳지, 옳지, 옳지.
출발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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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출발!
빨리 출발.
어, 까미.
야, 뭘 야옹이야. 빨리 나가.
옳지, 옳지.
이쁘나, 나가.
이쁘나?
옳지.
이쁘나? 이쁘나 집에 가.
이쁘나, 나가. 집에 가.
이쁘나?
너, 넌 아저씨랑 가자. 너. 나가시 아저씨랑 가. 너, 너도 안 갔어?
아가.
야, 안 가고 뭐해?
아가, 옳지.
어, 고등어 투.
야, 빨리 가.
이쁘나.
이삐.
아이고야, 왜 그냐. 저기가 문이야.
어,
옳지.